나를 지켜주는 건강정보, 폐질환의 진단과 위험인자, 한양대학교구리병원 호흡기내과 여유미교수가 알려드립니다. 먼저 담배 연기나 실내 공기 오염, 직업적 환경, 꽃가루, 각종 균과 같은 것들은 우리의 폐를 위협합니다. 이로 인해 폐 기능이 약해지면 폐질환 발병률 및 사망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. 흔히 발견되는 폐질환은 중년 이상 흡연자에게 주로 나타나는 만성 폐쇄성 폐질환, 폐 기관지가 좁아지며 발생하는 천식, 폐에 생긴 염증인 폐렴, 폐에 생긴 악성 종양인 폐암, 결핵균 감염에 의한 질환인 폐결핵, 간질 부위 염증 및 섬유화로 인한 간질성 폐질환, 직업에 의해 유발되는 감염성 폐질환, 마지막으로 폐혈관에서 발생하는 폐혈관 질환이 있습니다. 그렇다면 폐질환은 어떻게 진단할까요? 진단 및 모니터링이 가능한 엑스레이, 세기관지 검사 및 조직 생검이 가능한 기관지 내시경, 정밀 진단이 가능한 CT 촬영, 폐호흡의 능력을 측정하는 폐기능 검사가 있습니다. 한양대학교구리병원은 폐질환의 치유 여정에 함께하겠습니다.